now moving oh. <coughs> on a skewer target down Check. party's over GG. That's all of them. Now. First the bunker. Now this. Ukon's wiping out the mop-up crews. What the? Emulsion. Didn't kill all of them. Drag marks. You sure they're alive? Dead bodies don't kick. If those gears are lucky, DATCOM should pick them up. Mm-hmm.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딱 초반부인가요? 어, 안타깝게도 <laughs> 자꾸 터져 가지고 다시 처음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부루마기 잡는 거예요. 부머기를 잡는 게 오늘 목표예요. 치명타 5퍼 치명타 3퍼 랜서 데미지 15 방어구 아이 단 진단... 치치치치치치치 진단 진단 제젤 쓸모 없어 치유 기술 효과가 증가합니다. 예, 진단이 이제 효과가 있는 건 여기서는 딱 그거밖에 없어요. 게이브가 딱 죽였을 때, 어, 지휘로 피가 차는 거. 그거밖에 없거든. 게이브가 죽였을 때피 차는 거. 하, 아, 그거라도 더 받아야 되나? 차라리 명중률이 나을 것 같은데. 치명타 확률 증가. 저건 그냥 시드 주고. 됐어요. 갑시다. 이제 게이브와 시드가 함께 출동하는 미션이죠. 가서 기어들을 구출하세요 여기서 신발을 좀 바꿔줘야겠어 게이브도 피가 530정도는 돼야지 게이브 피530 시드도 530딱500 맞춰놓으면은 너무 간당간당해가지고 on the prisoners the grubs took. My bet? The sick bastards are processing those gears in torture pods. We've gotta work fast then. Once we pull up, those grubs are gonna start the kill timer. Ticking yeah, on our people, so it's just us two. Full squad would only slow us down. Free those prisoners. 저 척탄병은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죽여야 될 놈이에요. 아까 같은 상황에 나오면 이제 돌입해야 돼요. 경계를 맞을 걸 각오하고 총검 돌격으로 가서 찍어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척탄병은 탄면이 훅 가죠. 아까 그렇게 한 명이 훅 갔죠. 안 돼! 미친! 420 데미지. <laughs> 너무 아파요. <laughs> 선생님, 너무 아파요. <laughs> 어, 이번에 맞췄다. 가자! 뿍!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피사 하나 안는거 뭐냐? 선생님 너무 아파요. 야 빨라! 봅시다한놈 올라오나? 한놈 올라오나요? 안 올라오나요? Ready. 한놈 올라올 만도 한데 안 올라오네. 파이어 인더홀한 방에 한놈 죽이 는건 불가 능한 상태고, 맥시멈 데미지를 최대한 을 파이어 인더 홀. 백 퍼센트 한놈백 퍼센트 두놈 구십 퍼센트 좋아 좋아 내려갑시다. 썰 어, 일단, 한놈썰 고, 얘는 구조 하고 나서 썰 까？그런 것도 괜찮 죠？한 놈더 있는 건 구조 하고 나서, Soldier. Now grab a weapon. Still got a fight ahead of us. In transit. Hey. No person. Keep it watch. All right. They're up. That's good enough. Enemy units incoming. All right. Snap to it. 폭발사적으로 성공을 시키네. 기글스. 오, 얘좀 쏘는데. 가서 뿍 찌르고. 뿍. 긴급 재난 지원금 신청하셨나요? 어, 그 국가는 15일부터 아닌가? 서울시 건 했어요. 서울시 거는 신청을 했고요. 국가재난지원 신청금은 재난지원금은 15일부터 아닙니까? 막 카드사에서 막 연락 오던데, 이거 신청하세요. 이렇게 아무튼 서울시 거는 했고요. 이제 국가는 또날 되면 해야지. 카드 사건가 11일부터였다고? 아, 그래? 잠깐만 확인 좀해 보고. 근데 날짜가 좀 여유 있지 않나? 요새 긴급 안전 문자가 하도 많이 와 가지고 오늘만 해도 또두개 왔네요. 이태원 클럽 방문자는 검사하세요. 이태원 소재 클럽 주점등 방문자는 증상 유무 관계없이 익명 검사가 가능하오니 외출을 자제하시고 보건소 상담을 바랍니다. 저 이태원에 간 적이 없죠. 이태원은 커녕 이 동네를 벗어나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어. 카드사에서 온 거. 아, 11일부터구나, 이거. 11일부터 접수 가능한 정부 긴급 재난 지원금 절차에 대해서 안내드립니다. 11일이면 벌써 한 3일 지났네. 이것도 요일에 따라서 그 생년 끝자리별 오브제잖아. 뭐, 적당히 날짜 맞춰서 하면 되지 않을까? 이거 날짜 맞춰서 잘 신청을 해볼게요. 첫 주엔 오브제래. 첫 주엔 오브제, 오프라인은 18일. 근데 요즘, 오프라인으로 잘안 하잖아. 다 온라인으로 해버리죠. 저 오프라인으로 이거 하라 그러면 귀찮아서 못할것 같아. 그걸까지 못 가. 네, 그것도 이제 맞아요. 어르신들은 또 온라인으로 하는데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또 많이 있죠. 그런 경우도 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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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마터면 케이브 되실 뻔 했네, 이 아마트면 게이브가 또 죽을 뻔했고. 아저 옆에는 또안돼 이거 에반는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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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laughs> 아 이거 스류탄도 풀이고 칼찌도 풀이고. 에반데이고, 되게 위험한데, 10%음없고 아니 이쪽, 이쪽, 벽에, 굳게 해달라고 이쪽 벽에, 됐다 고! 자, 지휘 치유 해주고요. <laughs> 너무 아픈데? <laughs> 이거 아무래도 수류탄을 한방 지금 써야겠다. 수류탄 써서 한놈 잡고, 한 놈만 남겨놓고, 둘 다는 안 죽을 거야, 아마. 쓰로잉 그레네이드, 그리고 경계를 해 놓고 여기도 해 놓고 몸 사려. 너무 아프니까 몸 사려. 재수 없이 빗나가는 거 맞으면 되죠. 고요. 갑시다. 4턴. 이쪽 거 먹었지? 난이도가 어려워서 보상을 많이 준다는 건 별로 그냥 그래요. <laughs> 이 맵마다 한세개 정도 상자가 있고요. 이거 거의 고정이에요. 특별히 좋은 걸더 많이 주는 응. 케이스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남은 턴은 두 턴. Headed there now. I'm ready. Hands up! Locust activity. With mission critical people, act now. 일단 수료타는 되게 잘 깔았고. 이 시간대 집 근처에 배달 꼭 있는 듯 야식이 땡기는 시간이지 야식 더 늦으면 이제 시켜 먹기 좀 부담스럽고 딱요 시간대에 마지막으로 시켜 먹을 만한 시간 그래서 저렇게 부황하는 데가 많죠 아저 새벽에 좀 조용히 좀 다니지 부황하기는 자, 에코 5의 마지막 생존자들을 구조를 했습니다. 혼란, 피해, 피해. 그래 차라리 깔끔하게 데미지 올라가는 게 좋지. 상자 다 먹었고. 승진, 승진. 중량급 이 중량급이 파란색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좀 효과가 있는데 오퍼는 이 피해 감소 효과가 좀 작아요 적들 데미지 워낙 세가지고 오퍼는 약간 티가 안나 퍼 정도는 돼야좀 티가 나는데 해피의 이동 범위 예민한 방아쇠 추적불가 40% 그렇지 이거 좋다 이런 걸 이제 시드한테 입혀가지고 들이대 할때 써먹는 거 이건 괜찮다 자 시드 진급 팀워크 부역 2 강력 총열 예민한 방아쇠. 음. 새로운 지원병이 나탈리아. 뺏어. 추적불가는 저건 뺐고 베테랑 방어복. 일단 시드 꺼뺐고 이제 추적불가에 시드 줄 거예요. 중량급도 시드 줄 거에요. 중량급 추적 불가 데미지 감소로 떡칠을 해. 시드는 데미지 감소 떡칠 해야 돼. 됐고, 로고 스터스 아이템은 인제, 마르셀라한테 준다. 어, 중학이면 한란. 음, 나쁘지 않아. 잘 찍어 놨고. 마르셀라. 오거스터스 거 뺐고, 이것도 뺐고, 다 뺏어. 이제 오거스터스는 홀딱 벗고 됐네요. 아시드 보조, 게이브한란 야, 근데 권총을 생각해보니까 마르셀라를 줘야된다 마르셀라가 권총 쓸 일이 더 많아 시드거뺏서 됐스 이제 미카엘라 미카엘라 구조하러 갑시다 이제 남는 템은 얘한테 딱 몰아주면 되고 이런 거 남는 거내 신발도 게이브 거 뺐고 이거 게이브랑 바꾸고 이거를 얘가 신고 게이브를 저거 10%짜리 저걸 줘야겠다 이거 신어 그러면 530, 530, 535, 553 피통을 500으로 딱 놔두면 불안해. 딸피라도 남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자, 이렇게 갑시다. 자, 미카엘라 미션이에요.

We've gotta help them. And who knows? Maybe they can help us too. 부대원들 데려올 때 작전 한번후 제대하는 건가요? 제대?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 고용을 할 때요. 한 미션 한두 개 진행하고 나서도 고용을 안 해주면 애들이 떠나요. 아, 우리한테 관심이 없나보다 하고 가버려요. 그래서 쓸만한 녀석이 있으면 미리미리 고용해야 돼요. 요 녀석은 조금 쓸만해 보이는 구만 하는 놈이 있으면 미리 고용해야죠. 괜히 떠나게 놔두지 말고. One big ass truck these civvies have. It's a mining rig, has living quarters, a reinforced hull, an armory. So we're taking it, is what you're saying. If that's what I was saying, I would have said it. They were me. Bring it on, grubs! Need a reload! 그 빨간 글씨로 어 작전 몇번 후에 사라진다 그게 그런 거예요 빨리 고용 안 하면 떠날 거다 이 친구를 빨리 우리 편으로 고용하지 않으면 떠나버릴 거다 그런 얘기지